미래를 일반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이 병해충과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생육 스트레스를 사전에 예측하는 농작물 생체정보 에이아이 기반 불량환경 조기 예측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런 분위기는 경기도 농업기술원이 농작물 생육 스트레스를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전국 최초의 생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공지능 분석 모델을 개발하여 불량 환경의 조기 예측과 신속한 경보 발령이 합니다.
성재훈 농업기술원장은 사 일 경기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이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이천이십오 년도 디지털 기반 사회현안 해결 프로젝트 공모에 선정이 됐다며 이런 내용을 담은 시스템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시스템을 통해 작물의 생육 환경에 어떤 이상 징후가 발생하기 전에 사전 병해충은 중국 쪽에서 날아옵니다.
농작물 불량환경 예측 시스템은 작물의 유전자 분석을 통해 병해충이나 고온, 가뭄 등 작물들이 겪게 되는 어려운 환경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정량화된 데이터로 변환해 예측 정보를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날아온다고 해서 비행기라고 그러다 보니까 보니까 젊은 스트레스에도 불구하고 대비하는 일찍 사전 예보도 먼저 발견하는 데이터가 많은 아이디어들이 이걸 잘 써가지고 타겟해서 사람 몸에 대입합니다.
농업기술원은 바이오마커 기반 분석 기술과 디지털 예측 알고리즘을 활용해 식물 내부의 스트레스 반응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시각화된 결과를 농업인과 관계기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게 코로나 백신입니다. 이게 엠알엔에이 십 년을 돌려서 열만 이런 아이들이 십 년에 걸쳐 이게 뭐다
시스템 도입 시 국내 농경지 전반을 대상으로 병해충 발생과 기상이변에 따른 작물 피해를 사전에 예측해 방제 시기나 생육관리 전략을 효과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일 주, 일주일이 아니고 조금 빠른 하면서 이 사람 수준을 복지하고 대학 수준을 다 받습니다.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사업을 총괄하고 농촌진흥청이 협력기관으로 참여하며 경북대학교 등 네 개 대학, 나무아이씨티 등 다섯 개 민간기업이 개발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주요 전문기관인 경제정보사회진흥원에서 작물의 저희가 평가를 받게 되는데 지금까지 경기도 농업연구원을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오는 십이월까지 시스템 개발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저희가.